이제 뒷부분 이 차 방정식이랑 이 차 함수 부분을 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고, 자, 제곱근의 뜻과 표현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할 테니까 잘 모르시면은 좀 다시 한번 잘 들어주시고, 네, 아시면은 네, 그냥 문제 푸셔도 돼요.
아씨.
네, 내용을 알고 있다.
음,
네, 그러면은 문제 풀어도 전혀 상관없으니까, 자, 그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곱근이라고 얘기하는 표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겠죠. 네, 이의 제곱은 사 이렇게 돼 있으면 이쪽 방향으로 생각한다면 그게 제곱이라 그랬고요. 근데 네모의 제곱이 사 이렇게 물어본다면 이 안에 들어가는 게 제곱근이 된다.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가 뭐냐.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들어간다. 자, 그래서 식으로 나타내게 되면 x의 제곱은 a. 우리는 항상 x를 구하는 거니까 그럼 물어보는 말로 표현을 한다면 a의 제곱근이라고 물어본다면 그러면은 답을 쓸 때에는 이 x에다가 뭐 해주면 되는 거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주면 되는 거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뭐 앞에 뭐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들어가는 건 생각할 필요가 없어. 뭐뭐의 제곱근이란 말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만 붙인다 라고 생각하면 끝나는 거죠. 그 다음에 꺼낼 수 있으면 그냥 꺼내면 되는 거고, 못 꺼내면 그냥 냅두면 되는 거니까. 네, 고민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기억을 해주셔라. 그리고 제곱근 a라고 이렇게 나오면 그냥 루트만 붙이는 거다. 이 두 가지 내용만 기억하시면 여기에서는 크게 얘기할 건 없죠. 네. 제곱근이 앞에 있으면 루트만 붙이고, 뭐뭐의 제곱근이라고 하면 풀마 루트를 붙이고, 네, 요것만 정확하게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뭐의 제곱근에 대한 걸 얘기를 해봤고, 기호로는 이렇게 x의 제곱은 a라고 표현을 하는 거랑 같은 말이다. 얘랑 얘는 같은 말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래서 양수의 제곱이 플러스 루트를 양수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마이너스 루트를 음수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두 개를 합쳐서 뭐뭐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제곱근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는 영뿐이 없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영 해봤자 원래 영이니까요.
음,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나오는 건 영인 거고, 음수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여기 특징은 이 안에는 음수는 안 된다.
네, 루트 안에는. 자, 그래서 요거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음수가 들어가는 경우는 이제 몇 달 안 남았어요. 삼월이니까. 네 달 뒤에 배우게 되실 거고.
와, 오, 예.
네. 왜 음수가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되는지에 대한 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아유, 뭐가 있을까? 아, 이 안에 제곱이 되는 숫자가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어떻게 할 거냐 그랬을 때 이 가로가 포인트라 그랬죠? 이 가로를 봤을 때 이 가로가 양수면 그러면 가로를 그대로 꺼내서 쓰면 되고, 자, 이 안에 있는 애가 음수면 그러면 그때도 가로를 그대로 꺼내서 쓰면 되는데 마이너스를 붙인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근데 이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마이너스를 붙인다는 거에 대한 것도 알아두면 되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이 루트가 꺼내지는 숫자는 음수가 꺼내질 수는 없다. 꺼내지는 숫자는 항상 양수만 꺼낼 수 있다.
미지수는요?
오, 저건 좀 해봤다.
미지수도 양수가 음수인지를 알아야죠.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면 못 꺼내요.
아, 그럼요. 못 꺼내죠.
오.
음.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맞춰서 꺼내지는 방식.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두 번 풀어야 돼.
<gasps> 완전 어렵겠잖아.
그럼 뭐 허수 i 같은 거는요?
응. 응?
허수 i 같은 거는?
아, 그 상관 똑같아. 응.
오,
무조건 이 루트 안에가 미지수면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잖아. 양수일 수도 있는 거 한번 풀어야 되고, 이게 또 수준이 졸리기 시작한다. <laughs> 자, 음수일 수도 있는 거 또 다시 풀어야 돼.
우와.
네, 그걸 이제 고등학교 때 할 거야.
저게 중삼이세요.
어, 두 번 푸는 거를. 그러니까는 근이 무조건 나와 있으면 한 번만 푸는 게 아니다. 시키는 거에 맞춰서 다 풀어야 된다. 네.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 꺼낸 다음에 풀면 되지 않나요?
그게, 아, 그렇게 하면은 너무 간단한데, 푸는 방법이 그게 맞기는 한데, 범위가 있다.
음,
<laughs> 어, 그것까지 해야 돼서 어려워. 범위까지 있어. 네. 범위를 주어진 다음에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나중에 배우실 거예요.
아,
너무 미리 앞서가지 마세요. <laughs> 네, 자, 앞서갈 필요 없어.
저게 중삼이세요.
자, 그래서 항상 많이 나오는 게 이 번이나 이 다시 일 번이 가장 많이 나오죠. 네, 그래서 이제 맞냐 틀리냐를 확인하시면 돼요. 영의 제곱근은 없다. 맞아요?
아니요.
뭐죠?
영.
영이에요.
어, 영 한 개. 그 다음에 양수의 제곱근은 양수다.
맞죠?
양수의 제곱근이 양수예요?
맞지
뿔마
오, 그렇지
않나요?
루트 붙이는데요.
않죠.
뭐뭐의 제곱근인데요.
그렇구나. 네. 아,
이 앞에는 양수뿐이 올 수 없어요, 원래.
그래요? 아, 맞다.
정신 차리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십일의 제곱근을 a라고 하면 이렇게 쓸 수 있냐? 맞아요?
네. 아닌가? 플러스 마이너스? 네.
십일의 제곱근은 뭐,
같은 말이네요, 얘랑 얘가.
저 지금 좀 머리가 아픈 것 같아요.
그래, 같이 세트로 외우라 그랬잖아요.
그 맞는 것 같은데.
뭐뭐의 제곱근 이렇게 돼 있을 때, 왜 예를 들어 x의 어, 뭐 a의 제곱근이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아까 식이 뭐였어? x제곱은 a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거 생각해 보시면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게 얘가 얘잖아.
네.
그래서 누구 제곱한 게 얘가 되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니까 맞는 거잖아요.
오, 아, 오케이. 이해했어.
B가 십이의 제곱근이면 b는 루트 십이다. 아, 루트 십이래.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이다. 그렇지. 얘도 뿔마가 있어야 되는 거죠. 계속 요거 찾는 거야. 뭐뭐 제곱근이 붙어 있는지. 그냥 제곱근이 붙어 있는지. 영을 제외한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다. 음수는 없다 그랬죠? 네. 그래서 틀렸다. 이런 것들을 외우셔야 된다. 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얘기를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좀 더 해봐야 될 거. 뭐 이런 거 해봐야 되겠죠? 사 다시 일 번 같은 거?
사 다시 일.
네, 뭐 이거 전에도 나왔잖아요. 도형으로 나와 있어도 우리는 이 학년 이 학기 것까지는 다 배웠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뭘 이용할 수 있냐? 피타고라스를 이용할 수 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하시면 x의 제곱은 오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어서 네, 이십오 플러스 사니까 x의 제곱이 이십구여서 이게 아까 얘기한 이십구의 제곱근인 거죠.
오,
그죠? 이제 연결이 되시죠?
오,
그런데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구가 될 텐데 길이에는 음수는 없다. 그러니까 답은 플러스 루트 이십구. 요게 답이다.
아깝다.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다 그 제곱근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길이를 표현하기 위해서 네, 음수에 대한 생각을 네, 안에 집어넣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됐고 됐고
강의 코스.
얘는 뭐야? 기호 루트의 유래. 유래.
진짜 루트가 루트네? 우와, 뭐야.
그럼 루트가 루트지 그럼 뭐야?
오, 오,
그러니까 뿌리 루트다. 그런 거죠.
어.
루트가 루트네?
자, 뭐 한번 읽고 갈까? 어.
제곱근을 나타내는 기호 루트는
제곱근을 나타내는 기호 루트는 뿌리 루트의 라틴어.
기호 루트, 루트를
그러니까 다 이 유럽 애들이 해, 만든 거니까 라틴어로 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고.
라딕스의 R을 변형하여 만든 것이다.
어.
수학자 이름이 루돌프.
나 이게 더 어려운데?
그, 아이.
<laughs> 이 말이?
라딕스.
<laughs> 어.
우와, 이름이 루돌프야.
음. 라딕스의 R을 변형하여 만든 것이 제곱근을 처음으로. 너 처음 듣는데?
쌤, 이름이 루돌프예요, 루돌프.
<laughs> 나 이거 처음 들어. 네. 그래서 세계 독일 수학자 루돌프이다.
루돌프야라니까, 이름이. 오.
음.
놀림 많이 받았겠다.
그래서 어, 저서 미지수
다이 크로스.
다이코스?
<laughs>
다이코스.
크로스.
크로스야 이게? <laughs> 너 영어 못하는구나.
왜요? 아, 코스. 안 보였어, 안 보였어.
<laughs> 크로스야.
눈이 안 보였어.
그래서 루트의 값이 더하되어 사용했다. 어떤 기호 루트는 제곱근을 명확하게 나타내기 어려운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 음, 쓸데없는 얘기구나.
데카르트.
아무튼 네, 뭐 읽을 게 없네.
그냥 읽고 가죠.
뭐 이 양수의 제곱근을 나타낸 것이 이엑스 플러스 사의 양의 제곱근이다. 뭐 이 얘기가 끝이잖아.
오호.
여기에 포인트는 네, 지금 나와 있는 거 루돌프
데카르트.
루돌프요.
어, 라디스, 라딕스의 R을 따서 루트 모양이 나왔다. 네,
알처럼 안 생겼는데. 생겼나?
비슷하게 쓰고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아니, 근데 가로줄은 최근에 생긴 거라며요.
음, 원래는 요거다.
야, 그래도 삼, 사백 년은 됐어.
음. 나는 이렇게 생긴 걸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저건 라, 알하고
<laughs>
한,
안 닮았잖아요.
네, 어?
저건 알하고 안 닮았잖아요.
뭔들 닮았겠냐 지금.
부인가 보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제곱근의 대소관계. 대소관계라고 얘기하는 부분에서는 자, 대소관계를 하고 싶으면 어, 값을 아셔야 된다.
크고 작은.
예를 들어서 루트 이랑 네, 루트 사랑 비교를 한다면 루트 사는 이니까 루트끼리 비교하고 싶으면 이를 루트 사로 바꿔서 크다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된다. 자, 요 얘기죠. 그래서 루트는 루트끼리. 근데 이걸 이제 비교하기 싫으면 반대로 해도 되겠죠? 둘 다 제곱해서 비교하셔도 된다. 음. 솔직히 제곱해서 비교하는 게 더 쉬운 거죠. 루트를 붙여서 쓰는 게 더 귀찮은 거지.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비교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고, 방금 아까 얘기했던 가장 중요한 거, 얘가 영이나 양수일 때는 그대로 꺼내면 된다. 이 밑에가 음수면 꺼내면서 마이너스 붙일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무조건 꺼내지는 수는 양수가 돼야 된다. 네, 이게 중요한 포인트라 그랬어요. 그걸 알고 계시면 꺼낼 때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요것만 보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네.
오.
이해되시죠? 음수가 꺼내져 봤자 어차피 마이, 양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음.
제곱근의 대소 뭐 얘기할 필요 없고, 제곱근을 포함한 부등식, 아, 요건 얘기해야긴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루트 안에 들어가는 숫자가 예를 들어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다 이렇게 돼 있다면 얘도 양쪽을 다 제곱해서 확인할 수도 있다. 아니면 얘를 루트 사랑 루트 x랑 루트 구로 바꿔서 생각해도 똑같은 거다. 음. 제곱을 한 거나 루트로 만드는 거나 일관적인 걸로 만들어 주시면 언제든지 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요 삼 번 문제가 가장 메인이죠. 자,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게, 자, a가 음수예요. 그러니까 얘를 꺼내야 되는 거니까 꺼내주면 되는 거고. 근데 꺼내진 게 음수니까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한 거죠. 방금 양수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얘가 아니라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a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 이 번 같은 경우는 뭐 한 거예요? 지금 제곱이랑 루트를 이렇게 없앨 수 있다. 이해되실까요? 자, 그래서 네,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얘가 꺼내지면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가 양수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꺼낸 거다. 그러니까 맞는 거죠. 자, 얘는 이에이가, a가 음수니까 이에이도 음수겠죠. 그러니까 얘 꺼내면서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맞는 거죠. 자, 얘는 마이너스 요거는 맨 마지막에 하는 거고, 얘는 바꿔서 쓰면은 삼 에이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얘를 꺼내면 삼 에이인데 얘가 음수니까 음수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곱해야 되는 거고. 근데 앞에 얘가 또 있었죠? 또 곱해야 되는 거고. 오 번이 틀렸다. 이해가 되실까요? 자, 그래서 어? 근데 뭐 하는 거야?
두 개 고르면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옳은 거 고르는 거야? 네. 나 아까 옳은 게 뭐였냐? 아, 삼 번, 사 번이냐? 네. 그러네요. 자, 그래서 삼, 사 번이 답이다. 그래서 뭐 꺼내는 문제는 너무 중요한 거였고, 사 번도 하나 보여드린다면 이 가로를 기준으로 보는 거고, 이 가로를 봤을 때 에이 마이너스 일을 만들고 싶으면 요걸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을 이항을 좌변으로 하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음수고, 그러니까 얘 꺼낼 때 그대로 꺼낸 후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 자, 얘는 a 플러스 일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a 플러스 일을 만들려면 요걸 봐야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일로 넘기면 a 플러스 일은 양수고, 얘가 양수니까 얘는 그대로 꺼내야 된다. 그래서 얘랑 얘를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에 플러스 a 플러스 일이니까 답은 이가 돼서 삼 번이 답이다.
이런 거 알아두셔야 되고,
아,
어, 어떤 자연수가 제곱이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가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백이십육을 네, 소인수 분해해야 된다 그랬고, 그래서 이로 나누면 육십삼이고 구로 나누면 그럼 몇이야?
칠,
칠이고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 되고 거기에 x가 곱해져 있는 거에 루트가 붙여져 있는 거다. 그러면은 얘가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제곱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가로가 완전 제곱이 돼야 되는 거죠. 완전 제곱수가. 그래서 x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이 곱하기 칠이 들어가서 십사가 들어간다. 근데 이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가장 작은 자연수가 x라고 했을 때는 이 곱하기 칠이지만 이것까지 생각하라 그랬어요. 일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그러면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이의 제곱이 되는 거고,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삼의 제곱. 요게 중요한 거라 그랬어요.
와,
하나만 알아두시면 안 돼요. 왜냐면 똑같은 문제 말만 바꾸면 끝나는 거잖아. 여기 뒤에 있는 가장 작은만 두 번째로 작은으로 바꾸면 끝나는 거니까. 네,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푸셔야 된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야가다. 선생님, 저 화장실 갔다.
기다려봐. 거의 다 끝났어.
오, 졸려요.
사.
이제 다 안다 이거지? <laughs> 육 번만 하고 문제 풀게 할게요. 그때 갔다 와. 자, 루트 사십오 플러스 a가 b라고 할 때 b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와 그때 b에 대하여, 그러니까 얘가 제곱으로 나오려면 루트 사십구가 돼야 된다는 게 보이죠?
아,
근데 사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a가 사여야 된다는
아니지.
아, 더하는 거구나.
얘기죠.
아,
아, 살짝 창피한데? <laughs> 자, 그래서 칠이 되니까 b가 칠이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두 개 더해서 십일이 된다.
이십일.
사가 없다뇨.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헷갈릴 수도 있죠.
네, 자, 우선 여기까지만 설명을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까지밖에 안 해요?
아니, 이제 더 해야죠, 이따가.
아, 오늘 숙제 여기까지.
네. 자, 우선 십사 분까지 풀어보시고요. 화장실 갔다 오시고.
아,
생각이신지 한번 여쭈어 보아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오늘?
예.
어, 당연히 물어봐도 되죠.
에이, 여기까지만 하면
저는 어디까지 나갈 생각이냐면,
이십 조.
이십삼 쪽. 야, 이십이.
더 이상 못 드림.
아, 워크북은 솔직히 저거
워크북은 우선 이십삼
아, 아,
첫날인데.
쪽까지만 나가야 되겠죠? 어.
이거지.
진도 설명할 거는 별로 없는데
그러네.
무리수와 실수 하나밖에.
백 점 도전이 몇 문제 있어? 세 문제뿐이 없네. 어.
무리수, 실수,
뭐?
그럼 그냥 계속 풀죠.
mistake,
아, 설명하지 마?
아, 설명할 게 있군요.
틈치고.
아, 설명할 건 솔직히 딱히 없어, 여기.
없어요?
자, 뭐 간단하게만 그냥 얘기하고 넘어가면 돼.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자, 무리수와 실수 뭐 이거 얘기했는데, 무리수는 뭘 무리수라고 하는 거야? 루트가 붙어있으면 다 무리수다.
아, 루트, 루트 사.
당연히 못 꺼내는 것들 중에서 꺼내는 것들은 당연히 유리수가 되는 거니까 루트 안에 못 꺼내는 수들, 못 꺼내는 이 안에 들어가는 수는 뭐 분수도 들어갈 수 있죠. 소수도 들어갈 수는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양수만 들어가면 된다. 루트가 붙어있는 양수, 그리고 제곱수는 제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실수라고 얘기하는 거는 무리수랑 유리수를 합친 게 네, 실수 전체가 된다. 이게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졸지 말고 설명하잖아.
예.
<laughs> 아주 꾸벅꾸벅 하고 있어. 뭐 이렇게 꾸벅하고 놀래냐? <laughs> 시원아.
독립하는
네. 그래서 무리수랑 유리수랑 합쳐지면은 네, 그러면은 실수가 된다. 근데 이제 이런 걸 알아야 되겠죠.
Mistake.
무리수 더하기 유리수를 하면 뭐냐? 이런 것들 알아야 되죠.
우유.
무리수랑 유리수 더하면 뭐야?
네.
어, 무리수죠. 네. 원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얘 루트 이고 여기가 이야.
아,
원래 못 더하죠.
진짜 더한다는 그거였어요.
네.
무리수하고 유리수하고 하면 실수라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전체가 실수다.
예.
네. 그래서 무리수랑 유리수랑 더하면 무리수가 된다.
아, 덧셈이요?
네. 덧셈 얘기했는데요. <laughs> 아, 네.
저기도 덧셈을 써주시고 저기도 덧셈을 쓰시면 구별이 안 가잖아요.
아, 여기 써놓을게요. 네. 이렇게 더하면 실수였다.
여기도 곱셈으로 합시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또 써놔야 되겠죠. 수직선을 다 메울 수 있다. 유리수만 가지고는 수직선 못 메운다. 무리수만 가지고도 수직선은 다 메울 수 없다. 실수만 수직선을 다 메울 수 있다. 자, 이런 것들을 알아두셔야 되고, 자, 무리수랑 무리수를 더하면 뭐가 어떻게 되죠?
잘 되겠죠.
네, 무리수랑 무리수를 더하면 네, 유리수가 될 수도 있다.
오,
왜?
뭘요?
마이너스 루트 이랑 플러스 루트 이를 더하면 영이 될 수 있으니까.
의미 없는 의혹을 뽑아주네요.
네, 자, 그래서 유리수가 가능하다.
오,
당연히 무리수랑 무리수 더하면 무리수도 될 수 있겠죠. 네, 유리수도 될 수 있고, 둘 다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무리수랑 유리수를 곱하면
오, 무리수,
네, 이것도 무리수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어차피 지금 이렇게죠. 루트 이 곱하기 이 하면 이 루트 이 이렇게 쓰는 거니까. 네, 그래서 무리수가 된다. 무리수랑 무리수를 곱하면 무리수가 될 수도 있고 유리수도 될 수 있다.
실수다.
네, 그런 걸 이제 이 두 가지 얘기한 걸 이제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얘도 유리수도 되고 무리수도 되니까.
Mistake.
자, 그래서 그런 걸 실수라고 얘기한다. 뭐 그 정도 개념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실수의 체계는 지금 유리수, 무리수고, 무리수는 루트 붙어 있는 거랑 파이가 대표적인 거고, 유리수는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분수소수고, 정수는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고, 그 다음에 이 학년 때 배웠던 게 이쪽에 있죠? 소수는 유한소수, 무한소수로 구분하고, 무한소수는 순환소수랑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지금 얘기하는 무리수고, 순환소수랑 유한소수는 우리가 유리수라고 얘기하고, 자, 그래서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아야.
네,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 제곱근표 보는 방식, 제곱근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루트 일 점 일이면, 그러면 자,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게 세로에서 찾는 거고 이게 가로에서 찾는 거다. 세로에서 일 점 일과 가로에서 이를 찾아서 만나는 거를 읽어주시면 된다.
그러니까
근데 제곱근표의 특징은 뭐야?
귀찮다. 외워야 된다?
제곱근표를 외워야 된다고요? 제가 그딴 소리를 했어요? <laughs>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곱근표를 다 외우실 거예요?
외, 외워볼까요?
<laughs> 네. 제곱근표의 특징은 뭐예요? 이 표에는 일 루트 값이 일부터 루트 구십구 점
구십구.
구,
구까지만 표현한다. 자, 이게 특징이죠. 그래서 요거에 벗어나는 숫자가 나와 있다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십 곱하고 백 곱하고.
백,
천백이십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소수점이 여기 있을 때 얘를 두 칸씩 움직일 수 있는 수로 생각을 해야 된다.
백, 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면 얘는 십일 점 이 곱하기 백을 해서 백은 꺼내서 십 루트 십일 점 이를 해서 제곱분표에서 얘를 찾아서 곱하기 십을 해주는 거다.
응?
요게 이제 제곱표 이용하는 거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죠.
캬, 이거지.
네, 요걸 꼭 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일보다 작은 수나 구십구 점 구보다 큰 숫자들은 꼭 변형이 필요하다는 거. 자, 그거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실수의 수직선. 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이 실수와 수직선을 나타내는 방식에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이 점의 위치를 정확히 수직선에서 알 수 있는 자리는 정수뿐이 없다. 네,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나 마이너스 이나 네, 뭐 이런 것들만 위치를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 점을 찍고 무리수의 점을 찍고 싶으시면 무조건 정수에서 무리수의 크기만큼 이동을 하는 거다. 네, 이게 이제 이 수직선을 나타내는 방식이죠. 자, 그래서 내가 여기에 이렇게 했는데, 자, 한 칸의 대각선을 이렇게 해서 이 자리가 뭐냐 이렇게 읽어주신다면 이걸 원이라고 생각해서 이게 반지름이고, 한 칸의 대각선은 루트 이고 두 칸의 대각선은 루트 오고 세 칸의 대각선은 루트 십이고 이렇게 피타고라스에서 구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 그래서 요 길이가 루트 이라는 걸 안다면 쓰는 방식은 요 자리를 내가 A라고 했을 때 A의 좌표는 시작되는 원의 중심에서 시작을 해주셔야 되고, 방향이 오른쪽이니까 플러스고 마이너스 아니고, 네, 그리고 그 길이 루트 이만큼 이동을 하면 된다.
플러스라 했어요.
근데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다면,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 시작해서 이 자리를 B라고 했을 때 B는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루트 십만큼 이동하는 거다.
우와. 시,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냐. 그래서 항상 이 앞에는 유리수가 시작이라는 거, 이동한 게 무리수가 된다는 거, 네, 이게 중요한 거죠.
오,
그리고 이건 방향이라는 거.
와,
제가 플러스면 오른쪽 방향, 제가 마이너스면 왼쪽 방향, 이렇게 다 역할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역할을 가지고 네, 수직선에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알고 있다면 이제 수직선의 무리수를 모든 점들을 다 표현이 가능하다. 자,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조리,
음, 그 다음에 뭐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좀 더 얘기를 해보면 이런 것들은 알아야 되겠죠. 어, 루트 이가 몇 정도 되냐 이렇게 얘기하면 일 점
일 점 사 일.
일 점 사 일,
사일사라고는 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사일사 뒤에는 모르잖아요.
일 점 사 일 사.
네, 그래서 일 더하기 영 점 몇이었던 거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얘기해요? 정수 부분이라고 얘기하고 얘를 소수 부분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정수 부분이 뭐냐 그러면 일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고, 소수 부분이 뭐냐 그러면 원래 값에서 얘를 이항시켜서 빼주면 소수 부분이 된다. 그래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다. 자, 요거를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수직선으로 나타내서 확인을 해본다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야. 그랬을 때 소수 부분이 어디냐라고 얘기했을 때 얘가 지금 원래 루트 이가 요쯤에 있다고 치겠죠? 그림상에서. 그래서 저쯤에 있는데, 자, 거기에서 일을 뺐으니까 소수 부분은 요만큼이 소수 부분이 된다. 그래서 항상 길이는 네, 지금 양수인 부분이 길이가 돼야 돼요. 근데 내가 지금 이 설명을 왜 하려면 조금 더 어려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자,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가 됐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이는 어떻게 생각할 거냐? 이게 이제 우리는 맨날 양수만 있을 때만 생각했거든요.
그러게요.
그럼 마이너스 루트 이는 어떻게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여기에 포인트는 뭐냐면 이 소수 부분은 항상 양수로 표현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원래 얘 마이너스 루트 이의 자리는 여기였을 거야, 대충. 자, 그러면은 얘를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을 표현하고 싶으면 소수 부분이 양수여야 되니까 얘를 정수 부분을 여기 보시면 이 점일 때 정수 부분을 누구 읽었어요? 왼쪽에 있는 일을 읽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있을 때도 정수 부분은 왼쪽에 있는 수를 마이너스 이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소수 부분은 항상 양수로 표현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영 점 엑스엑스엑스 이렇게 써야 돼요. 이해될까요? 그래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고, 소수 부분은 이걸 넘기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에서 마이너스 일 점 사일사를 뺀 거니까 양수가 나오죠? 그게 소수 부분이 돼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소수 부분은 지금 나타낸 걸로 생각해보면 요 길이가 소수 부분이에요. 요 뒤에 부분이 마이너스 영 점 사일사 이게 된 거죠.
음.
뭔 얘기인지 이해가 좀 되실 거예요. 여기서는 얘가 마이너스 일 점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점 사일사였고 여기서는 얘가 마이너스 일 점 사일사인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점 사일사를 뺀 얘가 소수 부분이 된다.
오. 오.
그래서 소수 부분은 항상 양수를 표현해야 된다는 게 여러분들이 아직 안 배운 내용을 제가 조금 더 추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머리가
이게 어려운 얘기거든요. 음수일 때가 좀 어려워요. 음, 근데 전에 책에는 그 내용을 할 일이 없어서, 근데 하다 보면 어려운 문제집에 갈수록 음수일 때가 나와.
머리가
네. 그럼 항상 음수일 때는 얘가 일 점 사일사면 그 왼쪽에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정수 부분이 돼야 된다.
무슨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이너스 루트 십이야. 그럼 정수 부분이 뭐여야 돼?
사 마이너스 사예요.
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게 조금 어려운 얘기였습니다. 네.
머리가 아프다. 음, 지켜보시.
음, 또 얘기할 게 이제 뭐 니네가 이거 풀다가 어려워하겠죠? 발전 유형은?
오 예.
지금 몇 시야? 시간이 좀 남았네요. 어차피 더 나갈 생각은 없어요. 이십삼까지. 네.
이거지. 너무.